안녕하세요, 원장님. 본인 소개 먼저 일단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PD님. 저는 벤자민 피부과 명동점 심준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명동점은 이제 크리스마스 다음날 26일 날에 가오픈했고요. 정식으로는 내년 1월 2일에 정식 오픈 예정입니다. 저희 벤자민 피부과 명동점이 추구하는 바는요, 일단 환자들이 왔을 때 편안한 공간, 그러니까 조금 더 편안하고 쉬었다 가시는 느낌으로 시술을 받고 가실 수 있는 걸 최대한 목표로 삼고 있고요. 그래서 최대한 개인 룸으로 준비를 하려고 했고, 룸도 최대한 널찍널찍하게 좀 있으시면서 편안하게 있을 수 있도록 내가 좀 쉬고 간다, 이런 컨셉으로 잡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사실 필러 시술에 가장 집중을 하고 있고요. 결국엔 의사의 손이 많이 타는 부분, 그러니까 필러라든가 스컬트라라든가 뭐 이런 리투오라든가 어쨌든 손으로 인젝션이라고 하죠. 손으로 주사하는 거에 시술에 조금 집중을 하고 있고요. 추가로 저희도 이제 뭐 울세라라든가 올타이트라든가 이런 리프팅 관련 시술들도 모든 장비를 구비해서 편안하게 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명동점의 벤자민 피부과의 어떤 재밌는 점은 신사랑 명동이랑 느낌이 비슷해요. 느낌이 비슷하고 인테리어가 비슷한데 약간 어떤 지역 특색 같은 느낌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약간 그런 거를 보시는 즐거움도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신사랑 명동이랑 같은데 뭔가 다른 느낌, 그런 게 약간 있어가지고 그런 재미 포인트를 영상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봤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은 아무래도 로비. 사실 좀 스토리가 많은데 처음 이 명동에서 열었을 때 그 명동의 건물적 특성이 층고가 굉장히 낮아요. 사실 그래서 이 층고가 낮아가지고 신사에서 있는 약간 저희 아이덴티티 같은 디자인이 있잖아요. 그거를 구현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걸 구현했더니 제 손 뻗으면 이렇게 닿는 위치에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거를 노출 천장으로 만들면서 위로 확 올려버렸거든요. 그런 포인트, 약간 이 공간을 최대한 이 환경에서 살려보려고 노력한 포인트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로비에 애정이 많이 가고, 또 남들한테 자랑하고 싶은 공간은 저희 명동만의 시그니처 룸, 편안하게 쉬시고 갈 수 있는 시그니처 룸이 있는데 거기 view가 정말 좋습니다. 저희가 이제 신사 못지않게 신사에서 만족하신 만큼 또 명동에서 만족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 네, 지금까지 벤자민 피부과 명동점 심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밤이 더 예쁜데. <laughs>